맨날 오원칙 오개념, 아우 지겨워 죽겠어, 이런 사람들, 뭐 옛날서부터 들었던 분들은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분들은 이거 복제 사업하고는 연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죽으라고 노력해도 안 될 테니까 두고 보시라고요. 안녕하십니까, 마이클 허입니다. 시스템을 하기 전에 마음가짐부터 왜 그래야지인지를 알아야지 시스템을 할까 말까 하는 게 결정났을 때 그걸 갖다가 그 원리를 갖다가 생각하고 나서 해야지만이 그게 효과가 나지 않겠습니까? 원리도 몰라 무조건 하라니까 하는 거야 그냥. 이렇게 해갖고 되겠어요? 그렇게 해서 성공이 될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네트워크 사업 결코 쉬운 일이면은 누구나 다 이거에서 그냥 다 1억, 월에 이 500, 1000을 받는 사람이 되지, 미쳤다고 그거 봉급쟁이 가갖고 그 개고생을 하고 있겠냐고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거. 근데 원리를 깨달으면은 언제 여러분들 살다 보면 그런 게 있잖아요. 처음엔 몰라갖고 그냥 질뻑거리고 이랬는데 나름대로 요건 요렇게 하니까 요령도 생겨. 요령이 생겼다는 건 이제 원리를 깨달았다는 얘기예요. 그 요령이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원리를 갖다가 제대로 터득하는 게 이건 복제의 원리거든요. 그러니까 그 복제가 왜 그렇게 어려운 건지, 그러니까 복제 시스템을 해야지만이 된다는 거기를 그 모두 발언 예를 들어서 거기에다가 바두를 맞춰놓고 난 다음에 첫 번째, 인간은 이렇기 때문에 그래야 된다가 첫 번째, 전 시간에 얘기했듯이 인간은 거의 모든 시간을 감정적으로 생각을 하지 이성적으로 생각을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감정을 갖다가 이성적으로 최소한 이 네트워크 바닥에서 네트워크의 그 세계에서 우리들 간에 서로 간에 각자 다른 사람들의 그거를 조율해서 가려고 그러면은 감정적으로 했던 거를 조금 자제를 하고 상식에 입각해서 그 감정 조율을 해서 복제 시스템이 요구하는 그 이성을 갖다가 그때만은 동원을 하라는 얘기거든요. 그게 습관화가 되면은 나중에는 편해지거든요. 우리가 어떤 일하는 요령을 깨닫고 나면 그때부터 마음이 덜 긴장하고 이제는 이제 나도 좀 한다는 소리 좀 들어. 그러고 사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흔히들 저한테 전화 거시는 분들 보면은 제가 네트워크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갖고요. 죄다 그런 사람들만 전화가 온다고요. 뭐 당연한 얘기죠. 그러니까는 그럼 전화를 걸었으면 제 말을 들으셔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오늘은 그렇게 되는 이유 두 번째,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모든 처리하는 거 있죠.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사람이 이렇게 살면서 의식적으로 행동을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우리가 인간사 생활을 갖다가 합니까? 거의 다 무의식적으로 행동을 합니다.
만약에 의식적으로 행동을 한다면 진짜 그거 피곤해서 못 살아요. 맨날 모든 걸 다 의식해야 되고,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항상 그러면 골이 터져서 그거 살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이게 릴렉스하게 그렇게 살게끔 조물주가 만들어 놓은 이유가 무의식의 세계에서 살게 돼 있어요. 그죠? 그 무의식에서 하다가 진짜 긴장해야 될 때, 진짜 뭐 할 때, 그때 무의식이 아니고 의식이 돌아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긴장할 때는 긴장하고, 우리가 밤이 되면은 돌부리에 걸려서 잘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긴장을 하고 이렇게 의식을 하고 다니잖아요. 그때부터는. 그러니까 그때는 의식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의식을 자꾸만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요령이 생기죠. 그게 원리입니다. 요령입니다. 우리 일반인들은 그냥 요령, 아 하니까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아 요런 요령이 생기네. 그게 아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요 원리대로 하니까는 그런 일이 없네랑 똑같은 얘기예요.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그냥 평상시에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살지 어떻게 맨날 이렇게 긴장하고 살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다가 긴장해야 될 때만 긴장하고 사는 거거든요. 근데 자당안에 이쪽에서 이걸 하겠다 그래서 꿈이 생기고 뭐 결단하고 자당안에 이건 내가 죽을 때까지 할 거야, 뭐 진짜 이건 너무 좋은 거야 그러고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때부터는 여러분들이 그 복제 시스템의 원리대로 여태까지는 무의식적으로 생각했지만은 이제는 의식적으로 그 네트워크의 시스템의 5원칙과 5개념대로 그걸 의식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첫 시간에 얘기한 거는 결이 좀 틀립니다. 첫 시간에 나 승질 급하거든요. 나 불이거든. 그러니까 그 감정을 좀 조절하라는 얘기예요. 감정을. 그것도 그냥 어느 잣대가 없이 조절하라 그러면 나 벙어리로 그냥 승질을 한번 내지 말고 살라는 얘기가 뭐야 이렇게 되는데, 5원칙 5개념대로만 한다 그러면은 우리 네트워크 사회에서는 그 감정 조절한 거예요. 그 정도면은 되는 건데 그거만 어긋나지 않게만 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게 5원칙 5개념을 그렇게 딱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그걸 딱 이렇게 만들어주니까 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그냥 한 수백 가지 돼 그러면 그걸 외우다가 끝나겠네. 근데 그 다섯 가지 다섯 가지가 10개밖에 안 되는 게 누구나 봐도 이해 가능한 그냥 아니 상식에 가까운 얘기니까는 그걸 상식에 가까운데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살다 보니까 상식적인 생각, 이게 완전 상식, 그냥 기본적인 상식에 불과한 그런 원리고 그런 건데도 그냥 무의식적으로 살다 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살다 보니까 그러는 거예요. 무의식으로 사는 거를 갖다가 네트워크의 5원칙 5개념을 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의식화 작업을 하면서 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5원칙 5개념이 누가 봐도 흠결을 잡을 수가 없는, 이것도 열에서 그러는구나 그리고 이렇게 잡을 수 없는 그냥 진짜 상식에 입각한 거예요. 상식과 양심, 진정성에 입각한 거거든요. 예, 근데 나는 원래가 무의식적으로도 자꾸만 부정적인 얘기를 잘하는 사람이야. 예를 들어서 뭘 빼딱하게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고 희열을 느껴. 그 남들이 그렇대. 너는 아주 예리하고 뭐 이렇다고 얘기하는데 가만히 나를 별로 멀리하는 거 보니까 내 성질이 좀 그지 같아서 그런 것 같아. 이런 사람들 그걸 좀 조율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자꾸만 의식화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의 예를 든다면은 집안이 찢어지게 못 살아요. 그냥 어머님이 그냥 엄마가 그냥 옛날 시대 그 피난통에 뭐 이렇게 내려와갖고 예를 들어서 막 그냥 시장에 나가서 그냥 이리저리 쫓겨다니면서 행상을 하시면서 그러면서 키웠어. 그러니까 그 아들 된 누구는, 에? 그냥 우리 어머님을 내가 어떻게 살려주겠, 내가 뭔가를 보여주겠다 그래서 그냥 주경야독으로 공부하지 않습니까? 그냥. 그래서 판검사가 됐어요. 근데 그 친구가 그렇게 갖고 서울 법대를 들어갔네. 그런 애도 무지 많았어요. 제 동기들, 제 밑에 후배들. 의식화 작업. 공부를 4시간 자면은 붙고 5시간 자면은 떨어진다. 사당 오락인가 그거 막 앞에다가 저놓고 그냥 머리띠 매고 그러고 그냥 독서실에서 공부를 그냥 코피가 터지게 공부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걔가 공부할 때 무슨 작업을 했어요? 의식화 작업을 한 거예요. 우리 어머님 내가 판검사가 돼서 내가 그 한을 풀어드리겠다. 그랬더니 서울법대를 들어갔네. 그래서 들어가서 딱 했는데 아니야. 그 의식이 바뀌는 거예요. 나 하나 잘 돼서 우리 어머니 그거는 이 국가의 미래와 우리 민족의 미래를 위해서 이건 아니야. 사람들은 다 평등한데 뭐 이래갖고 이게 민주화를 갖다가 이렇게 억압하고 독재 이거 타도해야 돼. 이건 나 하나만이 잘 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의식이 바뀌어버리면은 그것도 젊은 나이고 그러니까 그게 그냥 그게 바뀌어버렸다 그러면 그 공부 잘하고 진짜 범생이고 이랬던 애들이 국가 민족을 위해서 그래서 운동권을 해갖고 죽는 애들도 나오고 다치는 애들도 나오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의식화 작업이라는 게 인간이기 때문에 또 있어야만 되고 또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뭐 공부 잘해서 서울법대 가고 뭐 이건 아니라 그러면 내가 내 자식 이렇게 키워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이거저거 가릴 때가 아니다. 나는 이거를 어떻게 해서든지 해야 된다. 어? 그러니까 뭐 차단에 어떻게 해서든지 해서 자꾸만 그 의식화를 갖다가 하니까는 그 험난한 세월들을 이겨서 여기까지 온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의식화 작업을 갖다가 해야 돼요. 네트워크는 네트워크 나름대로의 질서가 있고 네트워크 나름대로의 원리 원칙과 모든 여태까지 굴러왔던 역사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의식화 작업을 안 해요. 나는 네트워크 몰라요. 나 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어쩌라고 그러면 모르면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알면 뭐합니까? 행동을 안 하는데. 그러니까 자꾸만 행동을 하기 전에 생각을 경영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자꾸만 아, 나를 의식화시키는 작업을 해야 돼요. 왜냐면 인간은 무의식적으로 살거든. 그냥 그렇지 않으면 우리 스트레스 받아갖고 죽어요. 그냥 맨날 24시간을 그냥 의식하고 살려고 그러면 모든 걸 의식하고 요건 저래서 안 되고 요건 저래서 안 되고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는 무의식적으로 사는 게 우리는 그냥 본능적으로 그렇게 구성이 돼 있으니까 최소한 이게 복제 시스템 사업이다 그러면 복제가 되기 위해서는 그 복제가 되기 위한 5원칙 5개념을 의식화 작업을 해가면서 내가 자꾸만 그 공부 열심히 해갖고 우리 어머니 그거 해줘야 되듯이 지금 여러분들은 다 똑같잖아요. 우리가 무슨 다른 거 있어요? 거룩하게 뭐 공헌하는 사람 그것까지도 그 이제 나중에 되면 그렇게 되겠지만은 사실상 그건 뭐 스피치 할 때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속으로는 뭐예요? 아유 돈 많이 벌어서 그냥 우리 애들 그리고 내 모시는 어머님이 너 성공했구나, 돈 많이 벌어오니까 너무 좋구나, 이제 내가 눈을 감아도 진짜 이제는 편히 감겠다, 이 소리 듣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 내 가족과 뭐 진짜 그거에 그거를 성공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거에다가 자꾸 의식이 있기 때문에 이 어렵고 안 되고 하더라도 여태껏 계속 그래도 또 빠지면 안 된다 그러니까 또 가고 또 가고 100번 가면 성공 안 되니까 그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 의식화는 잘 돼 있는데 시스템 사업이고 복제 시스템 사업이라고 1959년도에 암웨이가 나와서 네트워크 마케팅이 처음 나올 때부터 이건 복제 시스템 사업입니다. 이거대로 안 하면은 복제가 안 되면은 이건 꽝입니다. 인세 수입은 일세는커녕 당대는커녕 당월도 안 된다고. 당월도. 그걸 몇 년씩 이렇게 하면서 못 느끼십니까? 그렇죠? 그러니까는 저 양반 뭐 이렇게 얘기하나 저렇게 얘기하나 마이클은 나오면 맨날 5원칙 5개념 아우 지겨워 죽겠어 이런 사람도 뭐 옛날서부터 들었던 분들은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분들은 이거 복제 사업하고는 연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죽으라고 노력해도 안 될 테니까 두고 보시라고요. 사장님은 되는 것 같지만 밑에서 안 되는데 밑에서 안 되는 사람 사장님이라고 밑이 무너지는데 사장님이라고 무슨 될 수가 있습니까 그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인간은 무의식적으로 살아가요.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건 복제 시스템 사업이고 그 원리대로 들어가는 거니까 최소한 그거를 하고 행하는 그 시점, 그러니까 미팅에 나와서 하는 그 시점서부터 애터미 관련된 그 시간을 갖다가 와 있는 기간 동안만큼은 이거를 철저하게 의식화 작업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우리 딸 애들 나는 무식했지만은 우리 딸 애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내가 몸이 부서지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어떻게든지 얘들 내가 학비는 내가 해줘야지. 그래서 그냥 그 고된 노동을 갖다가 하고 하고 그냥 그게 다 부모님들의 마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의식화 작업.
내가 그 환경이 그러니까는 내가 뭐 어떻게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거니까 그래도 의식화 작업을 하지 않습니까? 그거 까면서 그 고된 일들 하면서 뭔 얘기가 아니에요. 어려움을 느껴지면서도 나는 이걸 언제까지 이 짓을 해야 되나 그런 거 생각하면서 아니지, 이건 허탄 생각이지, 우리 애들을 봐서라도 내가 그러면 안 되지, 그런 의식화 작업을 갖다가 그렇게 하면은 성공을, 그래서 여태껏 사람 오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네트워크를 한다는 사람들이 네트워크는 이래야 된다는데 그거를 자꾸만 그거에 맞춰서 의식화 작업을 갖다가 해야지 성공을 한다고요. 근데 그냥 난 몰라, 난 시스템 보고 딱 이렇게 줄줄이 사탕 갈 때 그냥 질러서 가는 게 시스템 아니요? 저 어디 그 저 우리 세미나 하는데 가갖고 100번만 참가하면 성공하는 거야. 이런 거만 하는 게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그게? 아니에요. 내가 변하지 않으면 절대로 복제는 안 일어나요. 내가 카드 질러서 가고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개엉터리로 하는 거, 남 사기치는 거거든요. 가짜 그 세일즈 마스터, 가짜 팀장, 가짜 국장, 문의국장, 문의본부장 그걸 가지고 나 그래도 본부장이야 그러고 헛소리. 실제 들어온 돈은 이제 택도 없는 돈 가지고. 그래서 돈이나 제대로 들어오는 것도 진짜 애터미니까 그 정도라도 들어가는 주는 거지. 그런 사람들은 네트워크 바닥에서 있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나 양심을 속이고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아셨죠? 그러니까 항상 인간은 무의식적으로 살게 돼 있으니까는 최소한 이거를 하는 그 순간만큼은 원칙 5개념에 맞춰서 자꾸만 5개념 원칙을 갖다가 의식화시키고 자꾸만 그렇게 해서 그거대로 행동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복제의 원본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 사람들도 그냥 알게 모르게 그렇게 돼요. 알게 모르게. 그럼 그분들한테도 여러분들이 진짜 훌륭한 리더고 그러면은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한 걸 몸소 실천해서 아, 내가 그 양반 얘기 듣고 이렇게 노력을 했더니 이렇게 내가 좀 바뀌었어요. 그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좋아 보여요? 그러면 그 원리를 그 사람들한테 설명을 해줄 정도가 되고 또 깨닫게 해줄 정도가 되면 아주 훌륭한 스폰서가 되는 거죠. 근데 본인은 훌륭한 스폰서가 돼서 좋은데 그것도 좋은 건데 내가 훌륭한 스폰서가 되면은 진짜 그런 정도 파트너들한테 그런 얘기를 듣거나 그런 눈총을 받을 정도의 그게 됐다 그러면 나는 인세가 많이 나와요. 그 순간에. 왜? 파트너들도 알게 모르게 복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줄줄이 그냥 줄줄이 조금 조금씩 계속 증가되는 그러한 인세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만두는 사람도 없어요. 그게 복제의 원리거든. 무의식적으로 하는 그 습관, 여태껏 그냥 무의식적으로만 살아왔던 그 습관을 갖다가 내가 판검사가 돼서 우리 어머니의 그 어려웠던 그거를 내가 해주겠다는 그런 의식화 작업하듯이 여러분도 내가 이거 의식화를 하겠다.
그죠? 그러니까 5개념 5원칙대로 자꾸만 의식적으로 생각하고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리고 그거를 스피치로 옮기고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6개월 몇 개월 지나면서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복제가 돼요. 대나무가 땅 밑에서 죽순 상태까지 이렇게 나오는데 6년이라는 세월이 걸린답니다. 5년 6년을 갖다 이렇게 견디다가 환경이 맞아갖고 죽순이 한번 비 오고 난 다음에 한번 이렇게 올라온 다음에 그러고 나서 6개월 내로 27m까지 큰대요. 영향과 조건을 맞춰주는 게 5원칙 5개념을 내가 얼만큼 의식화시키고 내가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의식화 작업이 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5개념 5원칙대로 나도 이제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돼. 그러면 그게 이제 복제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복제의 원본이 되는 거고. 자, 다음 시간에는 원리대로 돼야지만이 이게 복제 사업에 성공을 하고 복제 시스템 소득을 갖다가 나 아닌 3대, 4대, 5대까지도 이게 진짜 이 복제 원리대로 계속 계승이 된다면은 그럼 100% 받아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게 원리이기 때문에 그렇거든. 그죠? 그래서 두 번째, 사람은 첫 번째 시간에는 제가 얘기했죠. 사람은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살면은 오래 못 산다. 그러니까는 감정을 갖다가 억누르고 감정을 복제가 될 수 있는 그 선상까지 올리려면은 5원칙 5개념을 갖다가 준수를 하고 그렇게 하려고 무척 해야 된다. 근데 또 다른 측면에서 본다면 오늘 두 번째 얘기하는 거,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생각하는 게 습관화가 돼 있다고요. 그거를 이 복제의 원리대로, 복제의 원칙 5개념대로 의식화를 시키는 그런 습관화 작업을 갖다가 하지 않으면 절대로 성공 못한다요. 비슷한 얘기 같지만 조금 결이 틀립니다. 그죠? 생각을 경영한다. 거기에 상당한 회장님이 그 영혼을 소중히 여기면 약간 신앙적인 그런 부분이 있지만 생각을 경영한다는 부분은 상당히 그 몇 자 안 되지만은 여러분들의 지금 생각을 경영하셔야 돼요. 그냥 사람들 그냥 막 이렇게 해갖고 나도 그랬다니까 그러니까 너도 그렇게 당해봐 이런 식으로 하는 건 그건 진짜 사기 협잡입니다. 그리고 그건 범죄행위예요. 쉽게 더 얘기하면은. 그러니까 절대로 그렇게 양심을 속이고 진정성 없는 그런 인간 되지 마시고 진짜 당당하고도 떳떳한, 어? 그렇게 해야지 2대 3대 물려주고, 아니 당대 아니면 내 최소한 내가 눈 떠 있을 때 내 자식들한테 하는 것도 그 떳떳한 돈이 아니겠습니까 그게. 그러니까 제발 좀 그렇게 생각을 경영하세요. 그리고 자꾸만 생각해 보시고 그래 맞아 맞아 그래 그래. 그러면 5원칙 5개념을 야 아주 그냥 기왕에 이렇게 해갖고 느낌 바 있어. 참 저 양반 때문에 내가 진짜 제대로 걸 봤다. 그런 순간이 딱 오면은 그때 어떤 결단을 하시면 되냐면, 내가 5원칙 5개념대로 내가 지금부터 살지 않으면 내가 인간이 아니다.
나는 어디 가서 네트워크 한다는 소리 하지 않는다. 그런 아주 그런 결단으로 하면은 확 틀려질 겁니다. 5개월, 6개월, 1년이 가지도 않고 그거 하나만 작심하고 마음을 아주 굳혀버렸다, 깨달았다. 그러면은 어마어마하게 틀려질 겁니다. 본인이 느껴요, 그거를. 예, 제가 수많은 분들한테 제가 이거를 나름대로 이렇게 얘기하고 또 같이 이렇게 진행해가면서 27년간 아주 그냥 이건 뭐 이렇게 대충 가설이 아니고 이거는 원리 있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면 누구나 다 그렇게 됩니다. 제가 이거는 그냥 100이면 100 다 그렇게 된 거니까 제발 제 말을 갖다 허투루 듣지 마시고, 예, 여러분들이 요번 기회에 난 5원칙 5개념에 살고 5원칙 5개념으로 죽는다 그렇게 생각하고 한다 그러면 올해 24년부터는 확 틀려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예, 마치겠습니다.